근데 그 클럽 대항전 쪽으로 좀 더 무게를 옮겨서 포맷을 만들었고, 근데 종목이 여러 개니까 약간 올림픽처럼 포인트 제도를 넣어야겠다라는 그런 포상 기준이 믹스가 되어 있는 거죠. 실제로 1위 클럽 상금은 700만 달러로 한 96억 정도 되고요. <laughs> 2위 상금이 한 50억 정도 돼요. 그러면 메이저 팀들의 1년 예산에 어느 정도 좀 꽤 버금가는 정도의 수준이라서 상당히 큰 재정적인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2부에서는 사우디 e스포츠 월드컵의 자세한 세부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이번 e스포츠 월드컵은 특이한 방식으로 진행되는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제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종목별 경쟁과 전체 구단들의 종합 성적 경쟁으로 구분이 된다라고 지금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이게 가장 특이한 점일 것 같아요. 이전에 e스포츠 대회들하고는 다른 점인데, 사실 이게 게이머스 8 2회 대회 때 이미 시도를 좀 했었어요. 그때는 총상금 규모가 한 100만 불 정도로 지금에 비교하면 되게 작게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는 사실상 사우디아라비아 자국 팀들을 육성해주기 위한 서포트 지원금 형태로 훨씬 더 많이 나갔었고요. 아무래도 자국 팀들이 더 많이 출전하다 보니까 그런 기회가 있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되게 알고 있는 일반적인 스포츠를 믹스한 거예요. 예를 들면 축구는 월드컵이라고 할 때는 국가대항전이고, 근데 챔피언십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클럽 대항전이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그 클럽 대항전 쪽으로 좀 더 무게를 옮겨서 포맷을 만들었고, 근데 종목이 여러 개니까 약간 올림픽처럼 포인트 제도를 넣어야겠다라는 그런 포상 기준이 믹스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개를 믹스해서 나온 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각 개별 종목별로의 상금도 굉장히 높지만 각 개별 종목별로 우승한 팀들에게는 포인트를 줘서 그 포인트 상위에게 더 큰 상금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로 해둔 거죠.
그렇죠. 어찌 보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의 그 구단들 형태를 보게 되면 뭐 강세를 띠고 있는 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 뭐 이 종목에서는 이 구단이, 그 저 종목에서는 저 구단이 굉장히 유명한 약간 이런 유명세를 띠고 있는데, 사실상 어찌 보면 젠지라는 팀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다종목 같은 부분들을 끌고 갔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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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 전에 스타 세대에서도 서든어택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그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 구단들은 있긴 있었으나 정말 다종목으로 이렇게 좀 활발하게 활동을 했다라고 생각했던 첫 번째 구단은 제 기억으로서는 약간 젠지가 첫 번째로 지금 떠오른단 말이죠. 그 전에 생각해보면 MVP도 있었을 거라 생각하고요.
네.
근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구단 입장에서는 종목 형태가 굉장히 환영받을 만한 운영이라 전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맞는 말씀이시고요. 실질적으로 이들이 리그를 만들 때 아, 이렇게 만들면 될 거야 라고 자기들만의 논리로 결정한 게 아니고 여러 글로벌 프로 팀들과 교류하면서 실제로 그들이 어려워하는 점은 뭐고 뭐를 필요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리서치를 많이 했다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 이전에 코로나로 무너지기 이전의 경제 상황 때는 어쨌든 개별적으로 각 게임사에서 만드는 글로벌 대회들이 많으니 거기에서 각 종목의 여러 프랜차이즈를 보유하면 그 팀이 글로벌로 마케팅 효과가 있으니까 그걸 하겠다라고 해서 많은 팀들이 사실 여러 종목을 운영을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한번 한쪽에서 무너지기 시작하면 바로 팀을 없애고 혹은 종목을 없애고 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ecosystem이 안 만들어진 거죠.
네.
근데 그걸 e스포츠 월드컵에서는 아, 우리는 종목도 안 바꿀 거고 다 종목 다 지원할 거고 상금도 크니까 팀들도 다 종목을 만들면 만들수록 가져갈 수 있는 파이가 커질 거야 라는 기본적인 구조를 만들어준 거죠. 그러니까 팀들 입장에서는 우리 조금만 예전에 했었던 거에서 조금 더 열심히 혹은 제대로 하면 이 기회에 우리가 예전에 꿈꿨던 그런 다종목에 혹은 globally하게 팬심을 얻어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그런 파워 있는 팀이 되겠다라는 그런 이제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네, 뭐 사실상 해외 구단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전 열려 있다 생각을 하는데, 국내 구단들 한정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느 정도 전 좀 닫혀 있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한 종목의 특정 선수들을 더 잘 키우자 약간 이런 쪽으로 스탠스를 좀 가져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e스포츠 월드컵을 통해서 구단들도 생각이 좀 바뀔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사우디에서 들어오는 지원금이 있다 보니까 부담감이 많이 없을 거예요. 종목에 늘리는 부담감이 없고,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가 원래 국내에서는 많이 안 썼던 뭐 격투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뭐 로켓리그라든지 이런 다양한 종목들이 앞으로 팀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올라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마켓으로 보면은 너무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팬층 입장에서도 우리나라에서는 롤이나 지금 현재 발로란트 몇몇 게임들만이 팬층에서도 열광하고 응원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e스포츠 월드컵을 통해서 많은 팬들도 다종목에 대한 게임성이나 재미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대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우선 듭니다. 연이어서 이야기를 드리면 방금 상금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e스포츠 월드컵이 이제 정말 상당한 규모로 진행이 되고 종목별 경쟁과 전체 구단들의 종합 성적 경쟁을 나눠서 진행할 정도라면 상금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근데 총 상금이 팀들에게 어떻게 돌아가고 어느 정도 되는지는 좀 알 수 있을까요?
이 상금의 구조가 각 개별 종목별로도 있지만 클럽 포인트로도 있어서 조금 다른 구조이고요. 근데 어쨌든 팀을 운영해 보셔서 알겠지만 팀별로 각각의 선수들과의 계약 조건이 다 다르고 종목별로 관습들이 좀 달라요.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리그 오브 레전드 선수들은 연봉이 많은 대신 상금이나 기타 수익에 대한 쉐어를 적게 받는 쪽 으로 가는데, 도타나 카운터 스트라이크나 모바일 레전드 뱅뱅 같은 좀 이후에 만들어진 e스포츠 종목들은 연봉의 부담은 낮추는 대신에 자기들이 활동해서 얻어오는 전체 상금에 대한 배분 비율을 높게 가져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어느 팀에 많이 돌아간다, 선수에게 많이 돌아간다 이 개념으로는 설명이 되게 어려울 것 같고요. 하지만 어쨌든 큰 파이를 가져올 수 있는 구조는 만들어져 있다라는 게 지금 현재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예를 들면 클럽 챔피언십 전체에 배정되어 있는 총상금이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270억 정도 되고요. 이걸 상위 16개 팀한테 배분을 하거든요. 실제로 1위 클럽 상금은 700만 달러로 한 96억 정도 되고요.
2위 상금이 한 50억 정도 돼요. 그러면 메이저 팀들의 1년 예산에 어느 정도 좀 크게 버금가는 정도의 수준이라서 상당히 큰 재정적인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1위 팀에게 돌아가는 상금 자체가 96억이라면 역대급으로 규모로서 이제 진행되는 대회라 생각이 되는데요. 상금을 두고 이제 경쟁할 종목들이 정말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 e스포츠 월드컵이 총 8주간 운영이 돼요.
음.
7월 3일에 개막해서 8월 25일에 끝나게 되는데 왜 8주냐 하면 8이 옆으로 돌리면 무한대인 거예요.
음,
그래서 사우디에서도 굉장히 그런 숫자에 긍정적인 인식이 있고 그리고 가장 더울 때예요.
음.
이때 가면 낮에 50도 정도 올라가거든요.
아,
그러면 야외 활동은 아예 못해요. 그때 뭐 할 수 있느냐라고 보면 사실 e스포츠 이벤트는 실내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실내로 옮겨가서 컨텐츠를 되게 8주 동안 임팩트 있게 즐길 수 있는 기간이에요.
그렇죠.
이 기간을 괜히 설정한 게 아니라 산업적으로 딱 이 기간에 우리나라의 자연 환경을 보면 굉장히 더우니 이때는 컨텐츠를 보러 와라 라고 기간을 잡아둔 거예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8주간 이어지는 종목들을 보면 저희들한테 너무나 익숙한 종목들이 많아요.
네.
리그 오브 레전드, TFT, 펍지, 펍지 모바일, 오버워치 2, 스타크래프트 2, 도타2, 뭐 카운터 스트라이크, 그리고 뭐 피파, 지금은 FC로 바뀌어 있지만 축구 게임, 포트나이트, 레인보우 식스, 철권 등등등등, 그리고 동남아시아에서 인기 있는 스트리트 파이터나 프리파이어, 뭐 중국에서 인기 있는 아너 오브 킹스, 북미에서 인기 있는 뭐 로켓리그, 동남아시아가 다 꽉 잡고 있는 모바일 레전드 등등등.
그렇죠.
전 세계에서 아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인기 있는 e스포츠 종목은 뭐냐라고 물어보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 전부 다 들어와 있죠. 그래서 약 한 20개 정도 종목이 들어와 있고, 근데 그 종목에 배정돼 있는 현재 추정하는 총상금이 약 3,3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한 450억 정도가 책정이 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16개 팀에 배분되는 클럽 챔피언 상금이 270억 정도 되니까 이 8주 동안 쏟아지는 돈이 도합 700억 정도, 한 주에 100억씩 정도 상금으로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소한 그런 게임들부터 익숙한 게임들까지 정말 다종목을 가지고 이번 e스포츠 월드컵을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는 가운데 그 종목들 중에서도 많은 팀들이 이제 활약하고 경쟁할 것이라 보여지는데 어떤 팀들이 이제 참가하게 될지도 좀 주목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떤 팀들이 참가하게 될까요?
흔히 이제 북미를 대표하는 C9, 유럽이나 북미를 좀 대표하고 있는 페이즈 클랜, 뭐 프나틱, 리퀴드가 당연히 출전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시아에서는 저희 국내 이제 T1, 젠지 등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깊게 봐야 될 거는 다종목을 잘하고 있는 구단이 아무래도 메달 시스템상 좀 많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다종목을 의미 있게 영입한 구단들이 꽤 있어요. 그게 이제 팀 리퀴드, 프나틱, 그리고 팀 팔콘인데요.
음,
프나틱과 리퀴드 같은 경우는 많은 메달 획득을 위해서 모바일 레전드 뱅뱅 동남아 지역 선수들을 최근에 영입을 많이 했어요.
남미에서 유명한 이제 프리파이어 이런 종목의 선수들을 많이 영입을 해가지고 다 게임에서 메달을 획득할 확률이 좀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실제로 팀 구성을 보면 현재는 30개 팀이 발표가 되어 있어요.
네.
여기서 보여야 될 포인트는 전 세계 지역을 어느 정도 안배를 다 해서 전 세계 지역의 이목을 다 끌고 싶다라는 의지가 좀 반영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팀들에 대한 인지도면 전 세계의 시선이 사우디로 몰리겠구나라는 그런 전략적인 포인트가 보이고요. 당연히 다종목의 경험이 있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 충분한 개별 개별 종목에서 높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도 사실이어서 그런 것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죠. 사우디 자국 팀들이 준비를 많이 했어요. 최근 몇 년 동안. 이 월드컵이라는 시스템을 갖춰 나가면서 가장 많은 정보를 빠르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었던 혜택은 사실 사우디 프로팀들이거든요.
그렇죠.
한 3년 전, 4년 전만 해도 사우디의 프로팀들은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이 전체적인 그림 안에서 본인들이 가져갈 수 있는 파일을 분명히 알고 있고, 예전에는 당연히 한국이 이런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고 언제든 우리가 우승할 수 있어라고 되게 우리는 종주국이야라는 자부심 하나로 이제 버텼다라고 하면, 지금은 아, 그 정도는 이제 자본으로 backing하면서 언제든 한국에 와서 사람들하고 직접 교류하면서 자기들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어라고 해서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돼버렸기 때문에 경쟁이 훨씬 치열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오버워치 2 작년 월드컵은 사우디가 우승하기도 했고요.
자, 2부는 사우디 e스포츠 월드컵 대회 주최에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3부에서는 사우디 월드컵의 악영향과 우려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